아파트, 상가, 사무실.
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운대에 위치한 동부 올림픽타운 41평을 구경해 볼 건데요. 3인 가족 구성원이 지내는 집으로 화이트 모던 인테리어 스타일로 차분하고 단정한 공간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은 집 컨셉에 맞춰 화이트 톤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최대한 색을 빼 더욱 심플함이 부각된 것 같습니다. 신발장도 화이트 무광으로 신규 제작했으며 하부를 띄어서 시공하는 행잉형 신발장이 설치되었는데요. 하부에 전구색 간접 조명을 넣어 공간감도 느껴지면서 더욱 무드 있는 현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과 벽면에 베이지 톤의 무광 포세린 타일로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조성된 것 같습니다. 신발장 반대편에는 골드 프레임의 거울이 위치해 있는데요. 화이트만 있으면 너무 심플할 수 있기 때문에 골드로 포인트를 주신 것 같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톤의 one sliding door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시공되었는데요. 유리는 브론즈 유리로 빛의 양과 보는 각도에 따라 컬러가 달라 보이기 때문에 일반 유리보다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도 컨셉에 맞춰 색상을 채소로 하여 디자인되었는데요. 벽면은 LG 베스티 화이트로 심플하게 잘 구성되었네요. 바닥은 대리석 느낌의 폴리싱 타일을 시공하여 마치 펜트하우스 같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게다가 폴리싱 타일이 밝은 컬러이기 때문에 거실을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칫 밋밋할 수도 있기 때문에 TV 벽면 자리에는 아트 월이 시공되었는데요. 은은한 그레이 컬러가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어 고급스러우면서 편안한 거실이 된 것 같습니다. 발코니 부분은 확장 공사를 통해 거실을 더욱 넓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확장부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기 위해 단내림 작업을 진행했다고 하네요. 거기에 간접 조명을 넣어 은은한 분위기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조리 공간과 다이닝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네요. 다이닝 공간도 심플한 화이트 톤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화이트만 있으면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천장에 간접 조명을 넣어 분위기 있는 공간으로 완성된 것 같네요. 기존 다이닝 공간에는 창문이 있어 창 뒤로 베란다에 지저분한 물건들이 다 보였는데 과감히 창문을 막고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싱크대는 일자 형태로 구성되었고 마주보는 벽면에는 냉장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공간이 협소해 냉장고를 3대 넣으면 코너 벽 쪽으로 냉장고가 튀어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냉장고장과 연결해서 기역자 구조의 수납장을 만들어 공간의 효율성을 높여주었네요. 그리고 장이 앞으로 나오는 만큼 조리공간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좁아지기 때문에 코너 부분을 라운드 처리하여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침실 공간으로만 사용하신다고 하는데요. 침대 헤드 부분에 사각 블록 모양의 아트 월로 포인트 주셨네요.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위해 단을 내린 뒤에 간접 조명을 넣어주셨네요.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베이지 톤의 600각 타일로 모서리 부분을 졸리컷 마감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었는데요. 수전도 매트한 니켈 컬러라서 타일 컬러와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안방 헤드 월과 같은 색상의 욕실장을 선택해 일체감을 주고 있습니다. 샤워 부스도 전체 통유리로 만들어 갑갑하지 않게 꾸며주고 있네요. 다음은 안방 맞은편 방입니다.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기존 붙박이장을 철거하고 신규로 시공하면서 붙박이장 문짝 2개를 전신 거울로 활용할 수 있게 유리문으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입구 방들입니다. 입구 방들은 확장 공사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확장된 부분의 기둥이 내력벽이라 철거가 안 돼 그 부분을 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다고 해요.
다음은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은 안방 욕실과 다르게 어두운 타일을 선택해 고급스러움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안방 욕실도 니켈 수전으로 심플하게 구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브론즈 유리의 샤워 파티션으로 무게감 있는 욕실이 완성되었네요. 지금까지 해운대에 위치한 동부 올림픽타운 41평을 구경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필립 인테리어.